안녕하세요. 알비온 초보 유저 크파입니다. 6월 8일 Into the Fray 업데이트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하고자 영상을 올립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크게 편의성, 무기 개편, 기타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개인적으로 편의성과 무기 개편 외에는 그다지 와닿지 않는 업데이트로 생각되고 시간이 없는 관계로 기타에 때려 넣었습니다. 네, 기타에 때려 넣었어요. 편의성과 무기 개편은 정말 크게 변경되었으니까 꼭 확실하게 숙지하시길 바라고요. 이번 편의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은화나 경험치랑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으니까 꼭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6월 8일 Into the Fray 업데이트 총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영상은 알비온 초보의 영상이며 알비온 업데이트 내용을 기반으로 부족한 내용을 보충하기 위해서 개인적인 의견이 약간 적용된 부분이 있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 다른 의견이나 수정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발음은 영국식 발음입니다. 발음 지적은 안됩니다. 안녕 하세요. 편의성. 이번 업데이트에서 크게 주목받는 내용 중 하나인 편의성입니다. 알비온의 고질적인 문제로 손꼽히던 문제점과 초보 유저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많이 변경되었는데요. 이 부분 알아보겠습니다. 포탈 마을. 기존의 포탈 구역을 대체하여 아웃랜드에서 왕국 도시의 연장선 역할을 부여한 마을인데요. 플레이어들이 PVP 존, 즉 아웃랜드로 더 쉽고 수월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변경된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블랙존은 가기 전 좁은 포탈 구역에 사람들이 모여서 인구 과밀 현상이 생기는 문제가 있었고 물건의 매매, 재정비 등을 하기 위해서 마을 안쪽까지 가야 되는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포탈 마을에 배치된 경매장, 창고 등을 왕국 도시와 연동하여 해결. 그 외에도 여행 설계자, 원정 마스터, 에너지 조작기, 수리 스테이션, 아티팩트 제작소 등 마을의 주요 시설들을 가져와서 배치하였고 아웃랜드를 이용하는데 매우 많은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의 3개소 포탈 이동 후 7일을 기다리는 시스템이 아닌 7개소의 장소로 자유이동 선택 폭을 넓혀서 PVP가 심한 지역에 유저들이 묶여 불편한 부분을 개선하였습니다. 다시 돌아오기. 알비온 유저들이 플레이하면서 가장 많이 호소한 문제점들 중 하나로 필드에서 마을로 복귀하는 긴 여행 시간과 leveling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생긴 시스템입니다. 탈 것의 R 스킬 버튼을 눌러 사용 가능하며 15초 동안의 channeling 후 마지막으로 방문한 도시 및 은신처로 이동, channeling 중 데미지를 입을 경우 바로 중단되고 오픈 월드 은행에서 아이템을 회수하거나 플레이어 간의 거래로 아이템을 얻을 경우 이 스킬을 사용할 수 없고 도시 및 은신처로 다시 돌아갔을 때 재활성화됩니다. 주의점으로는 본인이 소지한 물품과 마지막으로 방문한 마을과의 거리에 비례하여 소비되는 은화가 책정되는 특징이 있으니까 이동하기 전에 미리 이동 시 소비되는 은화를 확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잃은 장비 세트. PVP 존에서 사망했을 경우 아이템을 일일이 경매장을 통해서 검색하고 다시 사고 정비하는 번거로움을 줄이려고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PVP 존에서 갱커들에 의해 공격당하고 사망하게 되면 사망 직전 입고 있던 아이템 세팅, 심지어 세팅된 스킬까지 저장이 됩니다. 해당 시스템 이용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우선 잃은 장비 세트 확인하는 방법부터 알고 넘어갈게요. 왼쪽 상단에 아이디를 클릭, 장비 세트를 클릭, 제일 하단에 잃은 장비 세트를 클릭하면 본인이 착용했던 아이템 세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경매장에서 쉽게 본인이 잃었던 장비를 구매해 볼 건데요. 마을에 있는 경매장에서 오른쪽 카테고리 중 장비 세트를 선택, 다시 UI 상단에서 장비 세트 선택을 클릭, 하단 목록에 첫 번째 배치된 잃은 장비를 클릭하고 검색을 누르면 본인이 잃어버린 장비를 동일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주의점이 있다면 처음에 구입했었던 장비의 시세가 현재 구입할 때와 동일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생각해 주시고 하단에 총 구매 금액을 확인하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활동 개요 UI, 모험가의 챌린지, 파벌전, 정복자의 챌린지 등 활성화되어 있는 이벤트를 한눈에 요약해서 보여주는 UI 창이 생겼습니다. 또한 해당 UI 창에는 다양한 일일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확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활동 버튼을 클릭, 아래 목록에서 다시 활동을 선택하면 활동 개요 UI 창이 뜨는데요. 일일 이벤트 목록에 그날의 이벤트 요약 내용과 개인 챌린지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험치, 생산 보너스 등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벤트를 꼭 다들 확인하시고, 이는 은화랑 직접적으로 혹은 경험치가 들어오는 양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변경될 수 있고 하니까 초보 유저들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도시전설 같은 이벤트로 유명한 알비온에서 1일 이벤트라니 정말 큰 변화라고 볼 수 있겠죠. 채집 서적. 개인적으로 제게 크게 다가온 업데이트인데요. 채집을 도와주는 서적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초보 유저들의 필드 유입 및 채집 레벨업 시간을 크게 단축시켜줄 목적으로 업데이트 되었다고 하는데요. 종류는 섬유 추수꾼의 서적, 동물 가죽공의 서적, 광부의 서적, 채석공의 서적, 벌목꾼의 서적, 총 5가지의 서적이 추가되었고, 획득 방법은 채집을 진행하다가 일정 확률로 채집 서적을 획득 가능하고, 경험치는 책 한 권당 각 티어별로 1000, 1500, 2500, 5000, 6,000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경매장에서 검색 방법은 full name으로 쓰는 것도 좋지만 사용해보니까 경매장 카테고리에서 서적에 있는 목록을 선택하는 게 훨씬 편한 느낌? 단점으로는 업데이트 초반이다 보니까 책의 가격대가 어마어마한데요. 가장 낮은 tier의 책 가격대가 제 블랙존 풀 세팅 4번 살 가격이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채집러 분들이 은화를 뽑으려면 지금이 적기라는 말이겠죠. 나중에는 너도 나도 채집 마스터일 테니까요. 은화로 대박 나실 분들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무기 개편. 마법 스태프의 대대적인 개편이 진행되었는데요. 잘 쓰이지 않는 스킬을 개선, 새로운 스킬까지 추가되어서 마법 스태프의 깊이를 더하였고, 여기에 묶고 더블로 향상된 VFX와 애니메이션, 음향까지 변경되었습니다. 아직 개편되지 않은 스태프는 다음 업데이트를 통해서 변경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그중 크게 변경된 스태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순서는 각 계열 스태프 전체 변경점 설명 이후 스태프 각각 변경점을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화염 스태프 전체에서 변경된 점입니다. W 스킬에 새로운 스킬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적에게 일정 데미지를 주면서 대상 적의 체력이 40% 미만일 경우 일정 시간 동안 시전 시간 감소, 이동 속도 증가 효과를 받던 점화 스킬과 목표 방향으로 사용한 스킬이 적과 충돌 시 폭발, 5m 범위에 마법 데미지를 주며 해당 범위에 위치한 적들 모두에게 6초 동안 추가로 데미지를 선사한 fireball이 사라지고 대상에게 에너지를 집중시켜 1.6초 이후 반경 5m 이내 모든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 불꽃 폭발, 목표 방향으로 사용한 스킬이 적과 충돌 시 폭발, 5m 범위 내에 마법 데미지를 주면서 해당 범위에 위치한 적들 모두에게 6초 동안 추가로 데미지를 주는 맹렬한 불길이 추가되었습니다. Fireball과 맹렬한 불길이 별 다를 게 없다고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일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이어 스태프와 Infernal 스태프 변경점입니다. 파이어 스태프, 시전시간 1.5초, 사거리 13m, 사용 시 일정 데미지와 동시에 적에게 4초 동안 추가 데미지를 주는 스킬 Pyro Blaster가 이번 업데이트 이후 시전시간 즉시 시전, 사거리 20m, channeling에 따라 데미지 증가, 동시에 2.5초 동안 channeling할 경우 적중한 모든 적을 밀쳐내는 스킬로 변경되었고, 시전자는 스킬의 위력 강약을 channeling 중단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에너지 소비량까지 줄었으니까 굉장히 큰 버프라고 볼 수 있겠죠. Infernal 스태프, 이전의 스킬 전염되는 불의 경우 일정 시간 동안 데미지를 주면서 5m 반경에 있는 모든 적에게 반사할 수 없는 점화로 공격했지만 이번 업데이트 이후 연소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변경, 5초 동안 적에게 일정 데미지를 주면서 공격을 당한 적은 4.4초 동안 지속되는 불길을 남기고 이 불길 위에서는 일정 데미지를 입는 것과 동시에 침묵 상태가 됩니다. GVG나 다수의 적과 싸울 때 적에게 혼란을 주는 용으로 쓰면은 굉장히 좋을 거로 보이네요. Priest 전체 변경점입니다. 개인적으로 스태프 중 가장 큰 변경점이라고 보이는데요. 바로 Q 스킬의 강한 타격의 변경입니다. 이전에 1.5초 cool time, 단일 대상 공격, 에너지 소비량, 사거리를 모두 개편, 0.5초 cool time, 범위 공격으로 변경, 에너지 소비량 감소, 사거리 증가로 healer들의 사냥 속도가 loose해지는 문제점을 보완했습니다. 추가로 스킬 모션 또한 굉장히 멋있는데요. 섬광이 떨어지는 모습, 이제야 좀 스킬 이름에 맞는 공격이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든달까요? Holy Staff, 이전 스킬들보다 역동적으로 만들어주기 위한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이전에 성스러운 광선은 channeling 도중에 움직이며 스킬이 해제되었지만 이번 업데이트로 성스러운 광선을 사용하면서도 움직일 수 있게 변경되었고, 간절한 기도 스킬의 경우 사용하면 이제 시전자에게 회복 시전량 증가 buff가 부여됩니다. Nature Staff 전체 변경점입니다. 5번의 일반 공격을 강화, 대상 적 주변 반경 3m의 가시를 돋게 하여 일정 데미지를 주고 10초 동안 시전자가 주는 모든 데미지가 10%만큼 증가되었던 가시 스킬이 사라지고 3m 반경에 4초 동안 지속되는 가시 생성, 0.5초마다 데미지를 주며 25% 둔화 데미지 및 일반 공격을 통해 추가 데미지를 주는 가시 성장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W 스킬에는 16m 범위로 데미지를 주고 1초 후 추가 데미지 및 적중한 모든 적을 공중으로 띄우는 가시나무 씨앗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Demonic Staff, 10초 동안 7m 범위에 죽음의 영역을 생성하고 해당 영역의 모든 적에게 1초마다 데미지를 주며 회복량을 감소시키던 죽음의 필드가 사라지고 목표 방향 최대 22m 사거리로 모든 적을 통과하며 일정 데미지를 주고 타락한 저주 stack의 숫자에 기반한 시간만큼 공포를 주는 통한 영혼이 추가되었습니다. 기타 업데이트로는 크리스탈 리그, 비살상 5대5 크리스탈 리그가 도입되었고요. 기존의 크리스탈 리그의 규칙을 그대로 사용하지만 매 kill 뒤에도 장비가 유지되면서 약탈 레벨보다 낮은 보상이지만 높은 레벨의 경기에서는 수익성이 높은 보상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업데이트된 자원 그래픽, 자원 색깔이 알록달록 이쁘게 좀 더 개선되었고요. 그 외 성의 외형과 성 보물상자 생성시간 변경, 섬의 공격용 허수아비 배치, 트위치 drops를 통한 보상, 크리스탈 아레나의 새로운 보상 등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새로운 초보자 유입을 위한 편의성과 기존의 비교적 사용하지 않는 스태프들 위주의 개편이 주 업데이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타 등등의 업데이트 또한 세세하게 다루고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이 정도가 최선이었고요. 저도 숙련도 올리고 이벤트 즐기고 싶어서 더 자세하게 깊게 파고들지 못했네요. 사실 자료는 몇 개 있는데 다 쓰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미처 여기다가 다 이 영상에다 올리지 못했고요. 나중에 시간 난 대로 천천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셨듯 업데이트나 패치가 은화 및 편의성에 큰 도움을 주는 게 많아서 이번 업데이트 내용을 최대한 빨리 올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바쁜 와중에 확인 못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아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고요. 앞으로는 간소하게나마 더 많은 영상 올려볼 예정입니다. 알비온 유저분들 항상 응원합니다. 그럼 또 봐요. 추신. 내 채집에 들어간 시간 어떻게 환불 안 됨? 아, 이건 영상 만들면서 우연히 알게 된 내용인데요. 쓸데없이 소소한 정보니까요. 넘기실 분들은 넘겨도 괜찮습니다. 아니? 중요하다면 중요할 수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 부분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다시 돌아오기 쿨 타임 조정. 여러분들이 앞으로 쓰게 되실 탈 것에 붙어있는 다시 돌아오기 스킬이 이게 고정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무슨 말이냐면은 일반 유저들의 장비에 붙은 스킬처럼 쿨 타임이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기존에 있는 쿨 타임을 줄여주는 아이템의 성능이 그대로 적용된다는 건데요. 줄여주는 거는 몇 초 안 되겠지만 몇 초라도 소중한 사람 혹은 평소에도 쿨 타임을 줄여주는 장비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개이득인 정보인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 보니까 5초에서 8초 정도를 줄여주더라고요. 물론 더 줄일 수도 있어요. 그 아이템의 상태에 따라서 틀리긴 한데 5초에서 10초, 8초? 그 정도 줄여주면 그게 누적된다고 하면은 좀 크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입니다. 다시 돌아오기 안 되는 문제. 이거는 제가 마을에서 테스트하다가 우연치 않게 보게 된 건데 유저들이 마을에 많이 몰려있을 때 생기는 문제더라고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귀환을 하면 복귀하는 위치가 고정이더라고요. 아닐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 가끔 복귀가 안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거는 고쳐질 것 같긴 한데 안 고쳐지려나? 복귀가 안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PVP존 같이 위험한 곳에서는 복귀할 때 되도록 안 보이는 곳에서 복귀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쫓겨서 이렇게 가고 있다든지, 조그만 방심해도 죽는 그런 지역이라든지, 이제 그런 데서 귀환을 타고 있는데 안 됐다.
그러면 조금 이제 안타까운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복귀할 때 안 보이는 곳에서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다시 돌아오기가 없는 경우. 이 탈 것의 종류에 따라서 다시 돌아오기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승용마, 황소, 거대 숫사슴, 스위프트 클로, 모르가나의 까마귀, 눈 허스키 등등 다양한 탈 것을 확인하다가 알게 된 건데요. 탈 것 중에서 전투 탈 것의 경우 다시 돌아오기 스킬이 없습니다. 혹여나 다시 돌아오기를 중요시 여기는 분들이 전투 탈 것에도 당연히 붙어 있다고 생각하고 사실까봐 정보 공유를 했고요. 이 전투 탈 것이 또 엄청 비싸거든요. 아, 안 비싼가? 저는 되게 비싸다고 느껴져서, 그래서 혹시라도 전투 탈 것 하나만 보고 피땀 흘려서 이렇게 돈 모아서 딱 샀는데 다시 돌아오기 스킬이 없다는 걸 보고 이렇게 뭐 낙담을 한다든지, 뭐 게임을 삭제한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생길까봐 정보 공유했습니다. 아, 이거는 뭐 패치되지 않을까요? <laughs> 안 되려나? 이게 의도적인 건가 그건 모르겠네요. 의도적인 거면은 다시 돌아오기 스킬이 안 붙어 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조금 가격에 변동이 있을 수도? 왜냐면은 좋은 기능 하나가 없는 거니까요. 네 번째, 다시 돌아오기 무게. 다시 돌아오기 스킬이 이게 보니까 무게가 100% 조금 넘어가면은 바로 스킬 비활성화가 되더라고요. PVP 존이나 뭐 위험한 장소에서 아이템을 다 먹고 이렇게 귀환을 하려고 했는데 귀환이 안 되는 거 보고 이거 왜 이러지 하면서 당황하다가 뒤치기 당하거나 뭐 이렇게 공격을 당해서 100%가 아닌 이제 0%로 다시 이제 복귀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아, 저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 다시 돌아오기 스킬이 업데이트 되기 전에 이미 무게가 풀로 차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응? 이렇게 뭐 좀 안 좋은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초보분들은 그런 일이 없길 바라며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추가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뭐 다음에 또 뭐 좋은이 아니면 뭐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으면은 공유해주고 싶어요. 네. 여러분들도 뭐 제가 틀리거나 뭐 좋은 정보 있으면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겠고요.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응원합니다. 네, 그럼 또 봐요.